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쉬하오훙 구단의 아시안게임 대결인데요. 두 기사 모두 속기파에다가 전투가 있으면 절대 물러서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초반부터 어마어마한 전투가 펼쳐집니다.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쉬하오훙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쉬하오훙 선수 이곳을 하나 걸쳐두고 여기를 이렇게 굳혔는데 초반부터 지금 전투를 하겠다는 거죠. 안정적으로 두면 당연히 벌리는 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는데 협공을 해오라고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신진서 구단이 협공을 안 할 이유도 없죠. 협공하고요. 그러니까 이쪽을 붙여갔어요. 예상하건대 아마 신진서 구단 이쪽 붙이는 수 굉장히 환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전투를 초반부터 이렇게 걸어오지만 신진서 구단도 사실 전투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진행 환영했을 것 같고요. 여기를 끊어가는 수도 재밌습니다. 약간은 물러섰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끊어가면서 쉬하오훙 선수가 최강수를 둔 거죠. 맘 같아서는 이런데 단수치고 약점 노리고 싶지만 이러면 이제 백의 약점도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약점은 쉽지 않고요. 그렇다고 여기부터 두기에도 흑이 단수치고 이을 때 끼워가면 바로 수가 나죠. 막을 때 양단수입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 어딘가를 둬야 되는데 이쪽 단수 친 게 간명하면서도 재밌는 수였습니다. 흑이 뻗을 때 이곳을 호구치겠다는 거죠. 만약에 그냥 이어둔다면 여기까지 선수가 되고 그 다음에 잡아서 이건 흑이 만족스럽지만 백이 호구치니까 이제는 이 자리가 선수가 아닙니다. 백이 손을 뺄 수가 있어서요. 흑도 그냥 잡아두고요. 백이 이곳 선수를 하고 잡아두면서 일단락이 됐어요. 이런 장면에서 이 한 점을 살리면 안 됩니다. 백이 이렇게 돌려치는 순간 흑의 모양이 완전히 구겨지기 때문에 절대 선수라고 봐야겠고요. 이렇게 잡고 흑은 이번에 흑돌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협공을 꼭 가야 됩니다. 실리로는 백이 다 챙겨줘서 흑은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백 한 점 공격에 성공해야 돼요. 이곳을 나왔고요. 두 칸을 벌립니다. 무난한 진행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쉬하오훙 선수가 이곳을 미면서 또 한 번의 전투가 시작돼요. 사실 또 쉽게 둔다면 이 자리를 나오는 게 가장 쉬운 진행이겠죠. 만약에 백이 이 자리를 끊어오더라도 무섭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하더라도요. 백의 두터움이 지금 흑을 공격할 수 있는 돌이 없어서 그렇게 쓸모가 없어요. 거기다가 여기를 콕 집어버리는 수가 강력합니다. 이으면 이쪽을 끊고요. 여기 이으면 이쪽이 끊겨서 이곳을 백이 끊기가 굉장히 거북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쪽으로 나간다면 백도 그냥 중앙 쪽으로 한 발 나가면서 평범한 진행으로 이어졌을 텐데 실전에 이곳을 밀면서 이쪽을 공격해달라는 거죠. 호구치는 모양이 딱 보이지만 그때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이제는 끊어갈 수가 있죠. 여기를 이제 찝는 수가 없습니다. 백이 호구가 돼 있기 때문에 이쪽 끊어가고요. 쉬하오훙 선수도 하나 뻗는데요. 이 뻗는 수가 굉장한 실착이었습니다. 백이 손 뺄 순 없어요. 손을 빼고 뒀다가는 여기를 뻗어가는 수가 강력합니다. 이어야겠죠. 그때 이 자리를 치준가요? 여기도 받아준다면 나와서 끊어서 딱 걸리죠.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바로 연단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받아야 되는데요. 이 빵 때림 모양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뻗는 수로는 여길 하나 뻗어두고 백이 이 공간을 어떻게 받을 때 그때 두는 게 좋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아서 둔다면 이곳까지 뻗을 수도 있어요. 백이 이곳 막으면 여기 수가 부활하죠. 또 먹여치는 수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길 어딘가 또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해두면 이쪽 한 칸도 선수고 여기 뻗는 수도 선수고요. 나중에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여차하면 살려서 둘 수도 있습니다. 둘 수 있는 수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그 수법들을 이 뻗는 교환 하나로 다 없애버린 겁니다. 확실히 실착이죠. 쉬하오훙 선수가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곳 들여다보고 먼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빵 때림 정도는 내어줄 수 있다라고 본 건데 실전에 신진서 구단이 계속해서 공격 들어오니까 이거 타개하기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일단 이곳을 들여다보고 이 자리 맥점인데요. 쉬하오훙은 딱 여기까지 생각했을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두면서 흑이 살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악수 교환은 충분히 둘 수 있다고 본 거죠. 이렇게 수읽기가 됐지만 사실 여기 둬서 살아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 두면 이건 깔끔하게 살아있어서 오히려 백돌만 갇혀있죠. 이거는 오히려 쉬하오훙 선수가 좋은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신진서 구단 이곳으로 올라선 게 좋았어요. 여기로 올라서니까 흑이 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두면 전체가 살긴 살아요. 그러나 이쪽을 단수치고 있는 순간 흑이 살긴 살아도 여기까지 당하면 이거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흑이 두 집 나고 쌈지 뜨고 사는 동안 백은 여기 중앙 쪽 다 살았고요. 그러면 이제 흑의 포위망이 약점으로 변합니다. 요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부터 붙여서 오히려 역습을 가는 겁니다. 이쪽을 두면 또 이쪽 잡아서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역습을 가서 신진서 구단은 오히려 공격하자고 두는 거예요. 여기 붙여서 지금 백의 빈삼각을 유도하고 이 자리 둬서 약점을 노리는 거죠. 이거 잡으러 와달라 그러면 잇고 찝는 이 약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아예 이곳으로 또 한 번 펀치를 날립니다. 지금 두 기사가 재밌는 게 쉬하오훙 선수가 지켜야 될 것 같은 이 순간에서 먼저 펀치를 날렸어요. 자신이 위험한 순간에서 펀치를 날렸는데요. 그럼 신진서 구단도 펀치를 막는 걸 생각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젖히면 이게 선수입니다. 흑이 나가고요. 그때 이런 데 두면 결국 흑은 이 자리 이어서 살아야 됩니다. 그때 중앙 쪽 이어서 충분히 이 돌 살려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이 곰마인 건 그대로죠. 그래서 이 진행도 백이 나쁘지 않지만 더 좋은 진행을 위해 주먹을 한번 더 날리는 겁니다. 이렇게 날려서 흑이 받아주면 여기까지 잡으러 가겠다. 오히려 공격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쉬하오훙 선수가 이곳 하나 들여다보면서 연결고리를 만들려고 하자 반발을 갔어요. 신진서 구단 정말 전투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받으면 이곳을 막으면 젖혀서 여전히 끊을 수가 있죠. 이렇게 끊을 수가 있어서 이 진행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진서 구단은 여기 뻗는 수가 두려웠던 거예요. 흑의 약점이 있으나 막상 어디로 끊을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먼저 뚫어가서 공격을 외친 겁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곳을 이었습니다. 여기를 이어서 이쪽 중앙 쪽을 잡겠다는 거죠. 이곳을 끊고 둘 수도 있으나 이렇게 잡아두면 백도 이제는 중앙 쪽에서 승부를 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곳을 잡고요. 여기를 이렇게 끊어가더라도 탈출한다면 이 돌이 탈출되는 순간 흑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곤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도 여기를 잇고 이렇게 끊어서 이 넉점을 잡아낸다면 그래도 중앙 쪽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여기 이어서 좌쪽 공격을 계속합니다. 지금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 중앙 쪽 넉점을 흑이 잡고 백이 좌쪽 이 흑 일단을 잡으면 당연히 백이 어마어마하게 유리하고요. 흑은 지금 이 돌도 살리고 중앙 쪽도 유리한 전투를 이끌어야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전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곳 나가고요. 여기 밀 때 이곳 한 칸을 뛰면서 지금 유리한 전투로 이끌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곳 나간 수로 여기 한 칸을 먼저 물어봤으면 조금 더 깔끔했습니다. 왜냐면 이거 두고 이렇게 둘 때 흑이 냉정을 차릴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냉정을 차린다면 여기 하나 나가놓은 만큼 악수라는 겁니다. 하지만 쉬하오훙 선수 냉정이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잘 보시면 요런데 한 칸을 왜 뛰는가 싶죠. 이 수가 그런데 제일 필요한 한 수입니다. 백이 이곳 나가는 게 가능해 보여요. 얼핏 보면 이쪽으로 나가도 여기를 끊으면 되고 이곳을 밀고 두면 흑이 씌울 수가 없죠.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백이 탈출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흑은 이 자리가 선수예요. 여기 안 받았다가는 좌측 백이 잡히기 때문에 백이 받아야 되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씌워져서 장문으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먼저 둬서 이렇게 받으면 이제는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오 번 자리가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흑도 받으면서 다시 장문으로 씌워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백이 여기를 끊어가서 마지막 승부가 됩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 이 마지막 승부 와중에서도 최강수만 골라줍니다. 사실 이쪽을 끊고 이어도 지금 흑이 거의 잡혔어요. 여기 단수치고 있고 뭐 막아가더라도 이으면 이렇게 호구 쳐서 흑이 살 수 있겠지만 여기 치중 가면 지금 이 돌은 생각보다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단수를 치면요. 백이 이어야 되고요. 이곳을 끊어야 되는데 여기서 먼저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맛은 정말 나쁘지만 이 돌 잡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도 이 수를 추천합니다. 그런데 실전에 여기를 이어서 뒀어요. 이 있는 수 흑이 연결해서 이 돌 그냥 공짜로 살아가면 바둑 순식간에 흑 쪽으로 기웁니다. 중앙 쪽은 지금 여기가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 잘 둬야 돼요. 굉장히 떨릴 수 있는 진행이거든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완벽하게 수읽기가 돼 있었어요. 이 뻗은 수가 오늘 바둑의 승착입니다. 여기를 뻗으니까 흑이 맛보기에 딱 걸립니다. 일감은 하변 쪽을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 뻗음으로 인해서 어떤 수가 생겼을까요? 바로 여기 나가는 수가 부활한 겁니다. 씌워가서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 한 수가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찌르면 뭐 막을 순 없죠. 끊기기 때문에요. 흑은 뻗어야 되고요. 이때 끊고 여기를 끊고 단수 치면 수상전으로 이기죠. 여기 한 수가 와 있으면 백이 흑을 지킬 수밖에 없게 만들고 다시 공격 가서 잡았다는 겁니다. 신진서 구단의 이 한 수, 인공지능도 이 수를 추천하지 않는데 이 길을 딱 선택하니까 더욱더 확실한 길이라는 평가를 내립니다. 인공지능의 평가에서도 인정을 받은 거죠. 신진서 구단의 확실한 길이었고요. 이제는 뒷맛이 나쁘지 않아요. 이 안에서 젖히고 뭐 호구치는 수로 이렇게 패를 만들 수는 있겠으나 백은 정말 팻감이 많거든요. 중앙 쪽 나가는 팻감 대학수긴 하지만 좌쪽 잡으면 이거는 뭐 팻감 저 정도는 다 쓸 수 있죠. 여기를 하나씩 하나씩 나가면서 팻감을 쓸 때마다 쉬하오훙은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겠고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모든 팻감을 사용하고 나니까 결국 쉬하오훙 선수 이쪽 젖혀서 마지막 어떻게든 팻감을 쓰려고 합니다. 사실 두수 연타가 지금은 최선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찔러서 연타가 최선이겠지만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백이 잡으면 여기 반쪽은 또 살아갑니다. 다 잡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잡아도 나쁜데 이렇게 사는 수까지 있어서 이렇게 되더라도 한 이십 집 넘게 불리한 바둑이고요. 자체 팻감처럼 이쪽 젖혀서 썼지만 여기로 호구로 받으니까 따내면 집받아서 자체로 못 사는 돌이 됐습니다. 좌쪽 극돌이 다 죽었고요. 결국 여기서 돌을 거두면서 신진서 구단이 개인전 삼 라운드 쉬하오훙한테 승리를 거둡니다. 하지만 쉬하오훙 선수 이 패배에 굴하지 않고 나머지 대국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다시 한번 두 기사가 사 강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사 강전에서 만난 두 기사, 쉬하오훙 선수의 충격적인 승리가 있었고요. 결승전에서 쉬하오훙은 중국 일 위 커제까지 누르면서 금메달을 차지하게 돼요. 정말 쉬하오훙 선수도 대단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바둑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대만이라는 국가, 자신과 경쟁할 수 있는 기사가 굉장히 적은 대만이라는 국가에서 출전을 해서 신진서 구단, 커제 구단을 누르고 금메달을 땄다는 거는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대국은 그래도 신진서 구단이 완승을 거뒀는데요. 오늘 바둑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